예, 오늘 또 아침 방송을 또 하게 됐습니다. 항상 이 사주를 볼 때는 뭐 첫째는 음, 대음양, 예, 대음양, 예, 두 번째는 오행, 세 번째는 간지학, 천간, 지지, 예, 예. 네 번째는 예, 육신이라는, 예, 그 사주 불이의 꽃이라죠. 육신. 그 다음에 인간관계, 육친, 예, 뭐 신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예, 보시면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제 승패가 다 끝나는 거죠. 예, 인생에서. 요, 그 다음에 사회적인 모습은 육신으로. 그 중에 천간과 지지에 대한 글자에 대한 어떤 의미를 잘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음. 오늘도 이제 계수를 가지고 그 해묘미 구간이죠. 예, 계수는 예, 음포태를 지금 오늘도 계속, 자, 양포태는 우리가 다 알죠. 임수는 진자진을, 임수는 어, 심자진을, 어, 이제 요 계수는 해묘미를 어, 구간을 가죠. 어, 신에서 장생되고 자에서 왕지고 진에서 묘지되는데, 에, 계수는 해, 해, 해에서 장생, 묘에서 어, 왕, 그 다음에 미에 미토에서 어, 어, 죽죠. 예, 묘지. 예, 예. 그래서 이제 미토 같은 경우에 예, 묘지가, 자, 갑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미토는 그 갑목이 죽고 그 계수가 예, 죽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계수가 자, 묘에서 장생이 되니까 해에서 왕, 미토에서 묘지거든요. 그래서 장, 욕, 대, 축에서 대, 안 되지. 그 다음에 자에서 록, 왕, 그 다음에 그 술토에서 쇠, 예, 유금에서 예, 병지, 역마거든. 역마. 병지는 항상 역마다. 예, 이 쇠는 반환이다.
예. 그 다음에 사지, 어, 신금에서 사, 어, 사, 하계, 요, 요, 육해자, 사는 육해인데 여기서 장생을 하죠. 이게 뭐냐면 임수가 또 장, 장생하죠. 장생. 예, 그리고 밑에서 묘, 어, 요 하계, 그 다음 오화에서 절지, 그 다음에 아, 오화에서 절지, 예, 태, 예, 양, 예, 절태양, 급, 급제, 천살, 진토에서 천살. 그, 그래서 진술축미가 천살이 다 된다는 거. 예, 예, 천살. 그다음에 이, 이, 그, 여기에서 반드시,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항상 우리 저 보면 인술, 인신사회, 인신사회가 역마고, 어, 그 자오묘유가 도화, 예, 도화. 어, 이 글자가 주는 의미를 잘 알아야 된다. 좌우묘유가 도화, 그다음 진술축미가 어, 천살, 예, 하계살, 천살, 하계, 그, 뭐, 가두고 가고 하늘을 또 보고 뭐 이런 거, 예. 그런 부분을 잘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 어, 사주 풀이할 때 간지의 의미, 예, 글자가 미토가 왔을 때 이게 어떤 작용을 하느냐, 그런 부분을 잘 깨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정확하게. 그래서 어, 오늘은 어, 월령이 아까 우리 저 그 대원동의 사주 명리학에서 보면, 예, 그렇죠. 대원동의 사주 명리학 보면 어, 사오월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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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사오월령에 대해서 예, 사오월령 뱀사하고 사오월령은 태어나는 게 오월달, 유월달이죠. 예. 우리가 보면 월 오월 한 육 일 되면 입하가 시작되죠, 그죠? 예. 올해도 오월 육 일 되면 입하, 입, 입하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예. 이쪽에 보면 자하고 오는 충이죠, 그죠? 사, 그 다음에 사하고 해가 충이고, 글자가 갖는 게 이게 진하고 술, 충이죠. 충. 그 다음에 묘하고 유가 충이죠. 사하고 이거는 오는 뭐냐면, 예, 우리가 이제 인, 양이 세 플러스 삼이죠. 그 다음에 양이 네 개, 사, 사양이고 오양이고 육양이야. 육양. 예. 육양이라는 거는 양기가 가장 어, 중천해. 그 다음에 이름이 음이거든요. 여기서 오는 자체로 일음이 생성된단 말이에요. 그죠? 자에서 일양이 생성되고, 그 다음에 축에서 이양이야. 이양. 예. 여기서 음 근력으로 이제 떨어진다고 봐야 되거든요. 음으로. 그죠? 에, 미토가 이, 이음이단 말이죠. 그 삼음이 신금이 삼음이야. 그죠? 예. 그래서 인신사회가 인신이 충이 되면 뽀사지고 다 뽀사지고, 어, 그렇고, 진술이 또 충이 되면 뽀사지고 또 뱀사하고 해가 또 충이 되면 아주 큰 역마가 발생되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자, 우리 여기서 보면 사, 오 월령 같은 경우에 여기서는 여름이단 말이에요. 여름. 예, 우리 이야, 이야기하는 그 계절상으로는 여름인데, 그러면 드러내고 나타내고 만부말이 만물이 이 그냥 화려하게 이제 소생하고 꽃이 피고 뭐 그렇게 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그 조화라는 그 조화, 조화. 예. 조화는 뭐가 있어야 되는 거냐면 병화가 있어야 되고, 꽃이 여기서 또 이 대상이 을목이 있어야 되고, 그죠? 경금이 또 여기서는 있어야만 어, 이게 을목을 이 키울 수 있는 그런 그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되거든요. 토는 뭔 통이냐, 무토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외부 환경에 맞게 이제 요 돼야 되고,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수기운은 뭐냐면 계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계수가.
예, 지상에. 예, 그래야만 요 계절의 조화가 된다. 조화가. 그래서 자, 을병하고 무토가 있어야 된다. 오랜 세월 동안 사회적 경험, 무토가 뭐 사회적 환경에 맞춰 쌓아야 하니 을목이 있어야 되고, 을목으로 사람 간의 관계를 구축하고 인덕으로 살아가고, 조용신 무토로 어, 적합함을 인정받는다. 만약 기토라면 관계를 인정받지 못한다. 여기서 기토. 계절병은 요가 가야 기토가 내면적으로 숙성이 돼가는 거죠. 가을에 가야. 토도 하나의 그 있고, 그 다음에 어, 갑하고 병하고 또는 계하고 또는 임이다. 갑병. 갑은 여기서 자기 개발하는데 드러내는 거는 뭐냐면 여기서는 이 을목이 꽃이 만발하잖아. 뭐. 그 자연의 이치를 보면 지금 가면 어제도 뭐 일림산 갔다 오고 뭐 했는데 황매산을 가더라도 이제 꽃이 만발하죠. 예. 여기서 실제 뭐 나무를 심잖아요. 여기서는 꽃이 핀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어, 갑병 또는 계수, 계수는 또는 임수는 일 인 삼 역하며 살아가고 착실하게 계속 스스로 노력하며 살아가고, 조용신 계수는 일한 효과가 일어나고 빛 안 나는 명사의 길을 꾸준히 걷는다. 강, 공부, 공부도 잘하고 논문도 많이 썼지만 어, 강사하기 산중기생 스님 발전. 어, 자, 을목이 있어야 된다. 그죠? 그 다음에 계수가 있어야 된다. 예. 그 다음에 여기서는 조용신, 용신, 임수는 아, 사람 간의 싸움을 제일 많이 하는 것은 을병이고, 자기와 자, 자기와 자기가 싸우는 것은 갑병이다. 그치? 을, 을 같은 경우가 을목이 내가 을, 그 을목은 말도 잘하거든요. 갑목은 좀 아니, 아니, 아니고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그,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는 게 이제 오, 오하고 미, 미월령이다. 오미월령. 그럼 요새는 을정. 요도 나무는 뭐냐면 을이 되는. 예. 그 다음 정화가 있어야 돼요. 예. 요의 불은 병화보다는 정화다. 요새 이제 태양이 만물 소생하면, 어, 가을에 가면 곡식 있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정화가 있어야 돼요. 정화, 정화는 어, 쓰임새를 나타내고 경금을 또, 그 다음 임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여기서는. 예. 그, 그 계절상에 그렇습니다. 계절상에. 근데 사람이 딱 그렇게 있지가 못하죠. 그 나의 경력과 경험을 이어서 가치를 더 막 크게 만들어야 되고, 얼정하고 임수가, 얼정 플러스 임수가, 어, 그 다음에 임수가 없다면, 임수가 없다면 경험은 많은데 가격이 안 올라간다. 그냥 그 가격으로 살아가면 된다. 예. 조용신 임수가 있어야 경험값이 상승한다. 예. 그 다음에 갑정하고 임수. 오늘은 이까지만 하죠. 오미월령에서 임수가 있는 게 좋고, 거기다 경금이 있어야 된다. 예. 그죠? 어, 그거 하나만. 조화는, 조화는 원국에서 맞춰야 하고, 격의 상신은 원국에서 맞춰야 하고, 당령의 첫 번째 희신도 원국에서 맞춰. 원국이 일단은 좋아야, 그 다음 대운 자체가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사람이 그, 실제 전체적인 거는 보면 사주 해석을 우리가 보시면 조화, 조, 조화와 조후, 조화, 그게 딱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한 번씩 느낍니다. 저도. 예. 오늘 방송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